신장을 정화하는 양파 치료제. 신장은 소변을 통해 배출하는 해독 과정을 통해 혈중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 기관이다. 신장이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유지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이지만 특히 전해질 및 기타 영양소를 유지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건강 전반을 결정짓게 된다. 문제는 때때로 특정 나쁜 습관으로 인해 신장이 제 기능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으며 심지어 삶의 질에 영향을 줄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발병할 수도 있다는 점이다. 처음에는 그 어떠한 것도 느낄 수 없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쁜 습관들은 다양한 유형의 신체적 증상을 나타내는 부정적인 반응을 일으킨다. 이 글에서는 신장을 강화하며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양파 치료제를 소개한다. 따라서 식사를 잘 하고 신장의 기능을 증진시키는 천연요법을 실시한 것뿐만 아니라 신장을 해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해해야 한다. 시도해보자. 신장을 정화하는 양파 요법. 양파는 좋은 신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수세기 동안 사용되었던 약용 특성을 지니고 있다. 양파는 신장을 강화시키는 정화, 항생 및 이뇨 작용을 제공한다. 그 외에도 보호 장벽을 만들어 유리기 및 감염 인자를 막아준다. 양파의 주요 활성 화합물인 알리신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해독 효과를 지니고 있다. 특히 신장에 독소가 쌓인 경우 신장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양파의 비타민 및 미네랄은 신체의 전해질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체액의 균형도 맞춰준다. 양파의 주요 영양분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비타민, 미네랄, 안토시아닌, 섬유질. 이 물질들은 유리기에 의한 세포 손상을 막아주며 퇴행성 질환에 걸릴 위험을 줄여준다. 양파 치료제 만드는 방법. 신장을 정화하기 위한 양파 치료제는 양파의 특성을 활용하는 것은 물론 파슬리 및 레몬의 이뇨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다.
이는 독소를 제거하며 염증과 맞서 싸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또 신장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분을 지닌 해독 음료이기도 하다. 항균, 수축 및 항염증성을 지닌 음료의 성분은 신장을 최상의 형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 외에도 요로를 정화하여 감염의 위험을 줄여준다. 필요한 재료 물 2리터, 생양파 2개, 파슬리 3개, 레몬 3개의 즙과정 물 2리터를 냄비에 넣은 뒤 데운다. 그동안 양파 껍질을 벗기며 조각으로 잘라준다. 물이 끓으면 병에 넣은 다음 양파 조각도 넣어준다. 그 다음 파슬리와 레몬즙을 더한 뒤 적어도 2시간 동안 기다려준다. 2시간이 지난 후 액체를 따라낸다. 섭취하는 법. 2리터의 양파물은 하루 동안 여러 번 나누어서 섭취해야 한다. 이상적으로 5에서 6번 나눠서 마시는 것이 좋다. 강력한 이뇨 효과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3일간 또는 2일에 한 번씩 섭취해야 한다. 신장이 필요로 하는 정화 수치에 따라 1에서 2주간 섭취하면 된다. 정화 기간 동안 해독 과정을 방해할 수 있는 소금을 포함한 나트륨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 포화지방 및 설탕을 피하는 것 역시 좋다. 이러한 두 가지 성분은 체내 독소를 증가시킨다. 대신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 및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자. 콩과 식물, 버섯 및 생선을 섭취하는 것도 좋다. 유의사항. 양파 치료제는 위산 역류 및 위자극이 있는 사람들에게 원하지 않는 반응을 야기할 수도 있다. 이 양파 치료제는 혈압을 낮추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혈압 환자들에게 권장되지는 않는다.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저혈당 환자들 또한 섭취해서는 안 된다. 신장 정화를 위한 양파 음료를 마실 준비가 되었는가? 유의사항을 염두에 두면서 한번 만들어 마셔보자.